안녕하세요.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양산두산위브 이 차 팔십사 타입 구조입니다. 깔끔한 모습의 현관 입구예요. 왼편으로 넓은 팬트리 수납장이 위치해 야외활동 용품 등을 보관하기 좋으며 맞은편에는 수납력이 좋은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었어요. 현관 맞은편에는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쾌적한 크기로 자녀가 이용하기 좋으며 침실 내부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력이 높아요. 침실 바로 옆으로 욕조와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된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답니다. 복도를 지나 내부로 좀 더 이동하시면 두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넓은 크기의 깔끔한 공간이에요. 침실 바로 앞에는 팬트리 수납장이 있어 청소기 같은 생활가전 및 물품들을 보관하기 좋아요. 웅장함이 느껴지는 넓은 거실은 우물형 천장의 넓은 창을 통해 단지 view를 볼 수 있어요. 주방과도 마주하고 있어 개방감이 크고 맞통풍으로 환기도 편리하답니다. 주방은 넓은 구간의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세미 빌트인이 설치되었어요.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수납 크기도 다양하게 있어 주방 식기류 등을 보관하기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부침실을 살펴볼게요. 매우 넓은 크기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구조의 침실이에요. 침실 옆으로 발코니와 비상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디귿자형 구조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과 에어컨 실외기실이 함께 있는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대가 갖추어져 있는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 양산두산위브 이 차 팔십사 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산두산위브 대표부동산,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오 삼팔칠 칠일일일 또는 공일공 이팔오사 이이일일 번으로 연락주세요.